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오늘은 이제 메타버스 세상이 다가왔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메타버스는 페이스북이 제일 먼저 시작을 했어요. 이 메타버스를 만들기 위해서 오큘러스 리프트라는 이 헤드셋, 안경을 샀죠. 그때 이조 원 정도를 주고 어, 페이스북이 조그만 어, 오큘러스 리프트를 샀어요. 그 회사를 사버렸어요. 메타버스가 이제 우리의 업무를 포함하여서 온라인으로 모든 것을 처리하는 이런 방식으로 세상을 바꾸려고 합니다. 페이스북 이름까지 메타로 바꾸었어요. 그래서 메타버스 작업을 위해서 새로운 브이알 헤드셋을 공개를 했어요. 헤드셋은 어, 어, 뭐, Q, 어, 브이알 헤드셋이 여러 가지, 여러 회사에서 나왔습니다. 어, 프로도 최근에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설명을 합니다. 메타버스 회의를 하고 있을 때 마치 같은 방에 함께 있는 것처럼 느껴요. 그래서 해외에 출장을 나갈 필요가 많이 없어지는 거죠. 이제 서서히 사, 오 년 후가 되면은 출장을 거의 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메타버스로 뭐 이태리 사람, 이태리 지부도, 지부장도 불러내고 파리 지부장도 불러내고 등등 해서 마치 같은 방에 함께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 그러니까 뭐 저 유럽에 있는 아니면은 두바이에 있는 우리 지부장하고 눈을 마주치고 공간도 공유해요. 이 공간을 그죠? 이 그 칠판 같은 화이트보드를 그려놓고 거기에 자기가 뭐 글씨를 쓰면은 모든 사람이 공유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화면에 격자무늬 얼굴도 그죠? 쳐다보지 않아도 되는 이런 겁니다. 이것이 지금 어, 브이알 헤드셋이 천오백 불 정도, 어, 백오십만 원 정도 되고, 어, 시월 이십오일에 시작돼요. 이 메타의 에, 브이알 헤드셋은 천오백 불 정도가 되는데, 어, 엠에스나 다른 데의 그 엠에스의 브이알 헤드셋은 삼천오백 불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싸게 나온다라는 걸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페이스북이 메타로 서, 어, 이름을 변경한 것이, 사명을 변경한 것이 일 년이 되었다. 그죠? 그리고 가상 헤드셋과 디지털 아바타를 사용하여서 인터넷의 몰입도가 높은, 그죠? 초몰입이 가능한 메타버스에 대해서, 그죠? 여러 가지를 지금, 어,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비전은 이제 막 구체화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메타버스가 궁극적으로 어떤 모습일지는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지만은, 어, 마크 저커버그에 따르면은 업무용 메타버스를 만든다. 업무용, 사무실용, 회의용 온라인으로 처리하는 방식에 제일 먼저 이 사람들이 손을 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회의를 하고 있을 때 마치 같은 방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공간을 공유하고요. 화면을 쳐다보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시월 십일일 주커버그가 어, Connect 이공이이 이벤트를 했어요. 그 이벤트에서 발표한 것들입니다. 메타버스 구축하고 일자 일하는 곳에, 그죠? 사무실용 메타버스를 자기들이 하겠다. 그것이 메타 퀘스트 프로예요. 퀘스트 투가 나왔었는데 퀘스트 투보다 더 어, 향상된 퀘스트 프로를 지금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브이알 헤드셋 없이는 브이알의 작업을 할 수 없어요. 메타버스는 이 행사에서 메타의 퀘스트 프로를 발표했다. 그리고 프로는 프리미엄인데 천오백 달러 정도 한다. 헤드셋 퀘스트 투보다 퀘스트 프로는 네 배나 비싼 겁니다. 비싸도 천오백 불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천오백 불 정도 하면은 핸드폰 가격 뭐 보다 싼 거죠. 퀘스트 투 게임 일반용 헤드세트가 퀘스트 투입니다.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거예요, 퀘스트 투는. 그런데 조금 더 향상된 퀘스트 프로가 가상 사무실 회의에 최적화된 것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퀘스트 프로는 협업과 생산성에 염두를 두고 설계되었고 브이알로 작업 도구를 사용해서요. 같은 사-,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어, 화면에 딱 들어와서 퀘스트 프로가 설치하는 화면에 딱 들어와서 공동 작업할 수 있고 공동 회의할 수 있고 공동으로 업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업그레이드된 사양이다. 퀘스트 프로의 메타의 블로그 게시물은 이 장치의 기술 사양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 퀘스트 투의 에, 업그레이드다. 업그레이드 된 장면을 설명할게요. 퀘스트 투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거는 풀 칼라 혼합 현실이다. 실제 사무실 위에 가상 컴퓨터 화면과 그래픽을 배치하고 싶다면 퀘스트 투처럼 현실 세계를 흑백으로 보는 것에 안주하지 않아도 되고 하, 이제 칼라다. 퀘스트 투는 주로 흑백으로 많이 되어 있었는데, 자, 첫 번째가 칼라로 나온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센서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사용자의 눈 움직임과 표정을 추적하여, 그러니까 내가 내 눈을, 그죠, 사람들이 나를 보고 내가 두려워하는지 내가 우-, 웃는 모습인지를 눈을, 그죠, 움직임과 표정을 추적하여서 디지털 아바타가 회의 중에 사용자의 모습을 더 잘 반영한다. 나, 내 아바타가 사실상 거기에 나타나지만 내 아바타의 눈이라든가 표정이 아주 나의 표정처럼, 그죠, 변한다. 눈썹을 올리거나 미소를 지으면서도 아바타와 마찬가지 미소를 짓는다. 이런 거죠. 내가 실제, 에, 표정을 아바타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게 재밌다 또는 뭐 무섭다 뭐 이런 표정들을 보여줄 수 있어요. 세 번째, 개방형 디자인이다. 퀘스트 프로의 탈착식 light blocker는 주변 시야를 열어둘 수 있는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퀘스트 프로 제품팀 책임자인 안젤라 창에 따르면 메모를 빠르게 적고요. 무언가를 잡을 수도 있고요. 당신의 책상 또는 당신 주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그죠? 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알아차릴 수 있고 나도 상대방, 내가 열 명이 회의를 하고 있다면 열 명이 지금 어, 딴짓하고 있는지, 그죠? 어, 자기 자녀 얼굴을 쳐다보고 있는지, <laughs> 뭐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재미없어 하는지, 내가 하는 이야기에 정말 재밌어 하는지, 내 이야기를 누가 가장 열심히 잘 듣는지 이런 것도 파악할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퀘스트 프로는 비싸지만 일부 기업용 헤드셋보다 여전히 저렴하다. 예를 들어서 어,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의 홀로렌즈는 삼천오백 달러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엠에스의 삼천오백 달러보다 퀘스트 프로가 천오백 달러니까 무지무지 싼 거죠. 그래서 배송이 시월 이십오일 이달 말에 판매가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퀘스트 프로를 사용하여서 사무실에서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 헤드셋 쓰고, 그죠? 과글 안경 쓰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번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게요.
I had this idea. I was walking and then this like this beat came to me. Want to try it out?
음, 헤드셋을 썼어요.
This set of plans is not showing us the level of accessibility that we really want.
헤드셋 쓰고 어, 여러 나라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구두에
Yeah, I'm really liking what you're doing with the overall shape.
Bring the bass in a little bit.
소울, 그죠? 구두 바닥 또는 음악,
She's a little shy right now. She understands she's being painted.
예, 작곡을 같이 할 수 있고요.
This one, I was thinking maybe a little thinner.
Opening shot. A car comes in to the front area of the hotel.
Oh, Birdie, come on, yeah.
예, 뭐 온갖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Are you golfing?
Uh, no.
Okay, so act three.
음, 연극도 같이 할 수 있고 게임도 같이 하고 사무실 활용도 같이 하고, 예, 이제는 New Way to Create, 창업 또는 어, 창작을 달리 할 수 있다.
Yes, I'm good at this.
지금까지는 나 혼자 했거나 여러 명, 뭐 친구 두 명, 세 명 모여 했지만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같이 항상 모여가지고 퀘스트 프로를 사용하여서 어, 이제 create, 창조를 달리 할 수 있다. 지금 또 중요한 것은요, 마이크로소프트하고 협업을 했어요. 엠에스하고 메타하고 페이스북하고 협업, 엄청난 거대 기업들이 협업을 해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지금까지 팀이라고 해가지고 이 줌 같은 이 프로젝트를 굉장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은 이거 뭐 미트 쓰고 있어요. 줌 쓰고, 줌 대신에 어, 빅 테크 회사들이 인터넷을, 미래의 인터넷을 형성하기 위해서 같이 협업한다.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는 계속 경쟁하기보다는 공동, 그죠? 이 작업을 하여서 작업 공간 채팅, 이게 사무실 공간의 채팅이랑 화상회의 서비스를 팀즈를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어, 퀘스트 프로하고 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 세티아 나델라는 사람들이 서로 연결하고 있는 새로운 방법을 제공하기 위해서 메타 퀘스트 프로하고, 그죠? 퀘스트 소프트웨어 팀스하고 몰입회의 환경을 도입했다. 직접 함께 있는 것처럼 연결하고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다. 엄청난 거대 기업 빅테크 둘이 합쳐가지고 이제 서비스를 하면은 이게 굉장히 커지겠죠. 그래서 윈윈 하는 거예요. 엠에스도 win하고 메타도 win하고. 퀘스트 프로 사용자는, 그죠? 퀘스트 프로 사용자는 워드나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같은 엠에스의 모든 앱을 같이 액세스 사용할 수 있고요. 아주르 액티브 다이렉토리 같은 것도 사용할 수 있고요. 예, 어, 이제는 이제 구독자가 퀘스트 for 비즈니스를 구독하는 회사용이 또 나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그 회사용은 엄청나게, 그죠? 뭐 조금 비싸지만 엄청난 이런 활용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회사용으로 사용되는 호라이즌 워크룸 투 이 점 영 한번 잠시만 좀 들어볼게요.
Your fitness progress with selected friends so they can support you along the way.
That is sweet. Do you think real V R fishing counts as an upper body workout?
이 사람이 메타의 씨티오예요.
<laughs> Yeah, good luck with that. But it's so exciting to watch fitness find its footing on Quest. When you can tie physical interaction and digital objects together, the possibilities are really endless.
돈이 되는 게 피트니스예요.
They extend way beyond fitness. This is only the first step.
It sure is. Thanks, Melissa.
Thanks, Boz.
As you've seen so far, you can have a lot of fun in V R. You can hang out with friends, do a workout, play a game. Sometimes you can do all three at once. But you can also get work done.
음, 예.
And while games, social, and fitness are already here, work is really the next major category of experiences that we want to unlock to bring V R to the next level.
게임을 하면서 피트니스를 하면서 사무실에 일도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겁니다.
And if we're talking about work, well, let's get my boss back in the picture. Hey, Mark.
예. <laughs> 마크 저커버그.
Hey, you know, the potential here is pretty huge. You know, like a lot of companies, we're planning for a future where work is more distributed. But as in-person work ramps up, we want everyone to have the ability to feel like they're present, even if they're not physically there. And there are definitely things that could improve the way that distributed teams actually work together.
I mean, no doubt, there are parts of being around other people that you just can't replace with video calls. It's true for hanging out with friends, too, and it's true for work.
음.
Yeah, I mean, the feeling of presence that you get from V R, even today, can already be better than video chat. The clearest benefit is for communication itself, but it's also great for creative work that's best done in a shared space.
음.
Companies are already discovering that V R is uniquely good for this type of stuff.
I mean, it's amazing what's already being done. For example, companies are using V R to plan large-scale in-person events. At Logitech, they used Shapes X R, a collaborative creation app on Quest, to quickly explore different kinds of layouts and different designs together in real time.
Yeah, I mean, this is where V R just lets you do things that aren't even possible on a two D screen.
It's a whole new kind of creative tool.
야, 이제 투디 세상은 지나고 전부 쓰리디로 헤드셋을 쓰고 도시 설계, 어, 이 뭐,
Puma and New Balance have been designing shoes in V R using Gravity Sketch, one of my favorite three D design apps on Quest two. Novartis uses Nanome, a V R molecular design and collaboration app in their drug discovery workflow.
예,
And I T C, a part of the United Nations, are running trainings and workshops in Arthur, a virtual office space on Quest two.
운동화 설계부터 시작해서 나노 product 설계, 예, 브이알 오피스 디자인, 온갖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Yeah, you can really collaborate at a distance in, in a completely new way here. And there's a lot more that we can do to unlock this for teams across all kinds of industries.
예.
We built Horizon Workrooms as a first step towards a virtual office in the metaverse.
예, 이 Horizon Workroom이라 그래요.
And it feels more like being there than any video call.
Horizon Workroom을 어, 사용할 수 있다라고.
You see more of people's body language, and the spatial audio gives you a sense of each person's place in the room.
예. 예.
You can have side conversations with the people sitting next to you or gesture without physically being there together.
그렇죠. 사무실 활용을 가장 강조합니다.
It's hard to fully wrap your head around this until you get to experience it.
돈이 되는 게 이제 사무실 활용도, 피트니스, 엑서사이즈,
We've been holding a bunch of our team meetings and workrooms over the last year, and it's amazing how much better it can be. There's just something magical about creating that feeling of being around people.
공동 디자인 뭐 이런 것을.
Once you've experienced it, you know it's the future.
So we're continuing to improve the Workrooms experience, and starting early next year, you're gonna be able to join Workrooms through Zoom too. Uh, we're also introducing breakout groups, so your team can shift from a big group presentation into smaller discussions in the same room. And with sticky notes for whiteboarding, you're gonna be able to have group discussions and brainstorm in ways that you just can't do on video alone. We're also working on a new feature to import and review three D models in a workroom, which is gonna be really helpful for design and architecture and all kinds of other creative work.
음. 예, workroom 없이는 이제 사무실을 활용할 수 없다.
We want this to be more than virtual meeting rooms. It's about the beginning of a virtual office in the metaverse.
사무실 빌딩이 사라집니다.
And that's why we're launching your personal office and workrooms today.
강남의 사무실 빌딩들 다 닫고 각 가정에서 지금 어, 퀘스트 프로를 이용해서 사무실을 전 세계 사람들하고 같이 나눌 겁니다.
So this is where you can focus and get things done. One of the best things about V R is that you can create environments that go beyond what's possible in the physical world. And of course, that goes for productivity setups too.
강남 사무실 <laughs> 아, 앞으로 렌트 안 됩니다.
So you have instant access to your perfect workspace that's set up just how you want, no matter where you are.
네. 음흠.
So you might only have a thirteen inch laptop in your physical space, but in your virtual office, you can line up three huge monitors.
그래서 Horizon 어, Workroom 이 점 영을 잠시 설명할게요. 메타는 이천이십일 년 여름 이름으로 메타라는 이름으로 변경하여서 Horizon Workroom이라는 가상회의 공간을 이제 이미 보여줬어요. 공간이 부족하지 않은 화이트보드에다가 문서를 공동 작업하고 화면을 공유하고 아이디어를 스케치하고 해서 강남에 두 시간 걸려서 출퇴근할 필요가 없어진다. 앞으로 어, 부동산은 점점 내려가서 제 어, 저희가 예측하기로는 부동산은 지금이 최저점이다. 지금부터 백 년 계속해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왜냐하면 한국은 어, 최저 출산국이기 때문에 계속해 떨어지고, 중요한 것은 백 년 후가 되면은 가치가 없어진다. 물에 들어가거나 <laughs> 아무튼 어, 부동산에 올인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Workroom의 새로운 기능을 좀 말씀드릴게요. Workrooms의 새로운 기능, 어, breakout group을 해가지고 옛날에는 큰 그룹에 스무 명이 회의를 했어요. 근데 그 회의를 하는 방이, 그죠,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작은 팀으로 A방, B방으로 나눠서 사람들이 또 그룹으로, 더 작은 그룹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단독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이 Workrooms는 공동 작업을 위해서 구축됐지만은 단독으로 작업할 수 있어요. 나 혼자 또 따로 떨어져서 어, 디자인을 해올 수도 있고요.
이 실제 사무실 설정에, 그죠? 그 완벽하게 가상 사무실로 옮길 수가 있어서 모니터를 세 개 정도 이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매직 룸이라는 게 또 있어요. 새로운 기능이. 이 혼합현실은 지금 개발 중이긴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나옵니다. 아이디어는 동료, 사용자가 동료, 디지털 아바타, 화상 채팅 피트를 마치 자기 자신과 같은 현실의 세계 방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일을 하면서 나 혼자 일을 할 수도 있고 다양한 매직 룸이 또 따로 나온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메타버스가 지금 미래의 직장이다. 앞으로 새로운 직장에 사무실이 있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사무실 공간, 어, 사무실 공간 렌트가 안 된다. 사무실 렌트 해가지고 먹고 살던 사람들은 망한다. 라는 <laughs> 말씀을 다시 드려요. 그래서 브이알 헤드셋하고 가상 사무실만 있으면 이제, 어, 사무실을 대신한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부터 완전히 매직, 그죠? 어, 서비스까지 나옵니다. 메타의 직원들조차 뭐 이게 가능한가라고 회의를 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래나 메타는 미래 인터넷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백억 달러, 십억 달러가, 그죠? 어, 예, 예, 일조죠. 십 조 정도를 여기에다가 지출했는데 메타버스 페이스북의 약 구 퍼센트, 어, 십 퍼센트의 전체 매출을, 그죠? 여기다가 지출을 해서 가상 모니터 화이트보드 구축에 사용했고 요것만 사용한 게 아니라 각종 다양한 것을 사용했다. 어, 우리 자신의 사실적인 아바타를 빠르게 만들거나 생각만으로 가상세계를 탐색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포함하여서 메타버스 파이프라인에 다양한 여러 프로젝트를 지금 강조했다. 마크 저커버그는 오늘 우리가 공유한 것은 매년 새로운 피씨를 구입하는 이억 명의 사람들의 메타버스에 일하는 첫 번째 움직임이다. 이제 매년 새로운 피씨를 구입하는 대신에 매년 이 헤드셋을 구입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우리는 아직 이 여정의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여준 제품은 훨씬 더 미래에 확장되는 로드맵 속에 있다. 자, 이미 메타버스가 십 년, 그죠? 오큘러스에, 오큘러스를 이천십삼 년에 샀는데, 어, 거의 십 년 가까이 됐죠. 십 년 만에 이제, 이제 돈이 됩니다. 이제 브이알 developer들이 메타버스, 메타스토어라 그래요. 돈을 벌고 있습니다. 박영숙이었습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 부탁해요. 감사합니다.